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사무입니다. 오늘 퀀타매트릭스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퀀타매트릭스 오늘 하락, 예, 금요일에도 하락을 기가 막히게 만들었습니다. 육 퍼센트 하락을 했죠. 어, 지난 분석 영상 보셨습니까? 어, 제가 주식소림사 사부가 어, 분석을 제대로 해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육 일 전에 찍어드렸던 영상이죠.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반등했다가 내려왔다가 이런 흐름, 네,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기술적인 지금 반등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은 맞습니다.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꼬리를 만들고 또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반등처럼, 이런 반등. 네, 여기 보시면은 팔 점 칠 퍼센트 올라갔다가 쭉 빠졌죠. 여기도 마찬가지 육 점 육 퍼센트 올라갔다가 쭉 빠졌죠. 이러한 흐름이 계속 좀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제대로 한번 양봉을 세울 그러한 흐름이 나온 구간은 바로 만 천이 라인. 자, 분명히 확인을 하셨죠, 여러분들. 자, 꼬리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이 상승이 결코 작지 않았죠. 십이 점 오 퍼센트 기가 막힌 상승이 나왔다가 결국에는 꼬리가 나왔습니다. 꼬리가 나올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드렸고요. 예, 그러고 나서 횡보를 하면서 오일선을 돌파하는 척 하다가 페이크를 주면서 말씀드렸던 가격, 예, 만 천이백 원 라인까지 지금 거의 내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월요일날 만약에 오일선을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예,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고 얼마까지 올라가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우리가 어, 자세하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분석에 앞서서 멤버십 단타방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석 영상 하단에 보시면 어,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카페로 이동이 되는데, 최근에 단타방 결과 바닥에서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내지는 급등간 결과를 표로 정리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보시면 눈에 띄는 게 팔월 이십일일 알티캐스트 이 점 육 퍼센트에 추천했는데 당일 상한가, 그리고 이엔셀 일 점 팔 퍼센트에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씨이오박스도 사 점 구 퍼센트에 추천해서 상한가, 이런 결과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수백 개 줘서 수십 개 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말하는 거 아니냐? 아니죠. 단타방은 지금 하루에 추천주를 다섯 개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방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사용을 하면 되는지 실제 리딩 화면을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확인하시고, 아, 단타방은 이런 식으로, 아, 대장주 단타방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 회원분들이 실제 수익 인증, 단타를 통해서 이러한 수익률이 나왔고 이러한 수익률을 얻어내는 게 목표라는 거. 그리고 공지사항에 가시면 이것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단타방의 결과를 쫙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그리고 일 년 단위 결제가 아니죠. 가입은 한 달 단위입니다. 그래서 한 달만 하시고 나가셔도 되고 잘 맞는다, 수익이 잘 난다고 한다면 쭉 계시면 되겠죠. 그래서 가입하실 분들 채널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있는데 여기 등급에 가입을 하시고 여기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확인을 하셨듯이 여러분들, 어, 소림사 단타방의 클래스, 네, 그리고 방향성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그래서 단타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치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퀀타매트릭스 일단은 흐름을 만들었고 지금 추세를 이런 식으로 예, 유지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하락의 추세가 결국에는 꺾이지 않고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오일선을 돌파했을 때는 뭔가 방향이 바뀌는 거죠. 흐름이 바뀌는 겁니다. 네, 뭔가 위화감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흐름을 만들다가 또 급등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예, 충분히 하락을 했어요. 얼마나 하락했습니까? 얼마나 하락을 했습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반토막이 났다는 거예요. 반토막. 이게 말이 반토막이지 일억 넣었는데 오천만 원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세력도 위에서 팔았겠지만 들고 있는 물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다 털고 나갑니까? 다 털고 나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꼬리가 나오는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상승했다가 내려꽂고, 상승했다가 파니까 내려꽂고, 꼬리가 계속적으로 나오죠. 하지만, 어, 세력도 야금양 팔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다시 여기서 매수를 다시 재매집을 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의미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면서도 세력은 이득이고 여기서 다시 잡아서 올라갈 때도 세력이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이득을 보는 게 바로 세력이기 때문에 반토막 났을 때까지 하락으로 이득을 봤다면 이제는 가격을 반토막 냈기 때문에 저렴하게 매수를 한 이후에 다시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가격까지 반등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 의미 있는 가격이 바로 여기죠. 여기 네, 만 사천 원대 부분이죠. 만 사천 원대에서 만 오천 원으로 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 천 원대, 만 천이백 원 지금 여기 라인에서 이제 오일선 돌파를 했을 때, 그리고 횡보를 하면서 옆으로 기어주다가 급등이 나오면 여기에서 이제 상승을 한다고 한다면 삼십 퍼센트까지 상한가까지, 그죠? 아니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꼬리가 나왔을 때는 좀 조심을 하든지 익절을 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는다고 한다면 횡보를 하면서 오일선 돌파했을 때, 아니면은 좀 더 횡보를 이어가다가 이어가다가 십일선, 여기는 하늘색 선이 십일선입니다.
네, 십일선을 만나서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오면서 만 천, 만 오천 원대 라인까지 어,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물론 중간중간 꼬리가 나오면서 상승을 하긴 했지만 양봉을 시원하게 세워준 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는다고 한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말씀했던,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꼬리가 나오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면서 일선 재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 지지를 잘 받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 야무지게 또 수익을 내는 방향성, 그게 가장 옳은 방향이죠. 예. 그래서 얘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죠. 아무것도 모르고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분석 참고하셔가지고 잘 대응을 하셔가지고 수익 잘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는 그 다음 지지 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지지 라인은 팔천오백 원 라인이 되겠네요. 팔천오백 원 라인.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어, 익절을 보고 어, 나갈 수가 있고, 만약에 이탈했을 때에는 그냥 어, 기다렸다가 다시 팔천오백 원대에서 기다려보고 여기서 이제 반등을 노리는 거죠. 팔천오백 원대에서는 이제 만 천오백 원 라인까지도 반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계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먹고 다시 빠졌을 때 여기서 반등 먹고, 이러한 패턴이 가장 안전한 패턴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멤버십 단타방, 자, 이런 결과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상한가 급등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 고점에서 들어가가지고 뭐 일, 이 퍼센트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 먹으면 다행인데 잘못되면은 그거 한 번에 다 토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발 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소림사 함께 하실 분들은 입장을 가입을 하셔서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